둘이 좀 약간 비교하는 식으로 찍는 거야.
어, 비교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나 가야지 이제.
이거랑 이, 이 드론하고 날 찍는 게 아니라 이거 이걸 찍어야지.
여기서 봤자 이제 재미도 없는데. 예?
요 요만
야, 여기서 봤자 이제 재미없는데 가야지.
이거 매빅 이거 잘 찍고 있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거는 위아래로.
야, 이게 내 지금 노안 있는 건 너 알면서 그러는 거지 지금.
<laughs> 이거는 위아래.
어, 그거 엄청 커요.
이거 매빅 쓰리 클래식.
요거랑 똑같은 건데, 요, 와, 저거는
또
매빅 쓰리 클래식하고 매빅 프로 클래식, 매빅
이거는 몇 얼마나 가는 거예요?
이십칠 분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근데 이제 뭐 좀 좀 더 stabilize 하는 건데
와, 이거 크다. 이거는 진짜 맞으면 아프겠다, 저거.
이것도 트는 이 키는 거는 똑같이 한번 누르고 한번 줘봐.
어, 크네 하나는.
얘들?
야, 나 치는 거 아니지?
어, 그렇네요.
<laughs> 이거 이제 미니하고 미니 사이즈하고 이게 매빅 쓰리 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
이거 컨트롤하는 거는 똑같고,
너무 가깝지 않아요?
Fly, see if it can make it over there.
어, 좀 떨어뜨려서 여기 여기서부터 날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똑같으니까 컨트롤하는 게, 어, 올리시는 거는 이제 잘, 어. <laughs> 이거 청소도 다 되네. 그 recording하고 둘 다 recording. 자, 이거 매빅하고 미니하고. 아, 이거 미니도 이거 굉장히 잘 써먹는데 recording 하셨어요? 그거 잠깐 내려봐봐. 이것도. 네. 자, 이게 어, 매빅 쓰리 클래식. 아, 예, 아주 컨트롤도 잘 되고 안정감 있어 보입니다. 미니하고 차이점은 많이 없는데.
자, DJI Mavic three Classic unboxing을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아, 결국은 이거 살 거 괜히. 자, 칼로 찍고 살살 또 리, 리턴해야 될 케이스가 있으니까. 자, 봅시다. 어떻게 돼 있나? 어, 새 거라 이거 완전 꽉 껴놨네. 어, 이렇게 돼 있네. 오, 드론 엄청 크네 이거. <laughs> 생각보다 큰데? 우와. <laughs> 이게 전에 갖고 있는 거 한 세 배는 크네. 와. 끈으로 다 매있고 이렇게. 어허. 음. 아, 여기를 딱 풀어서 이걸 전체를 이렇게 감아놨네. 오, 와. 와. 이게 프로랑 틀린 점은 다 똑같고, 와, 옛날 거 미니보다 한 같은 컨셉인데, 어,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데 크기만 엄청 크네. 그리고 좀, 와, 이렇게 커요. <laughs> 센서가 더 있고 위로, 아, 위에 또 센서가 있고 사이드로 또 센서가 있네. 배터리는, 어휴, 배터리는, 우와, 배터리 엄청 크다. 야, 이거 배터리 충전하는 걸 충전을 해놔야 돼. 그 미니 쓰리 썼던 거하고, 요거는 이렇게 빼서 딱 꽂고, 이것도 빼서 딱 꽂고, 일단 충전을 시켜놔 봅시다. 아, 이게 유에스비 케이블 충전하는 거. 그리고 아, 그 미니하고 틀리게 이게 충전하는 게 따로 있네, 이렇게. 어? 이거 유에스비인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떨어지는 거. 이게 충전하는 아답터. 그리고 배터리를.